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중반의 여자이고 늦은 결혼을 했습니다. 지금의 남편과 사실 결혼 전에 결혼을 할 수 없는 관계인 걸 알고 헤어질 뻔했지만 결국은 이렇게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어요. 다들 제 이야기를 들으면 제가 잘못했다고 욕을 하시겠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사십 년 인생 동안 힘들었던 날들을 모두 보상받았다고 생각할래요. 사실 지금에서야 말하는데 그때 결혼을 포기하지 않은 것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는 여동생이 있었어요. 여동생이 어렸을 때 남자친구를 사귀어서 원치 않은 임신을 해버렸죠. 그때는 동생이 학생 신분이었고 아기를 낳으면 미래를 망친다고 생각해서 저희 부모님은 무조건 아이를 지우라고 했답니다. 무엇보다 저희 여동생이 몸이 많이 연약해요. 어느 정도였냐면 혼자서도 몸을 가누기 힘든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는 네 몸 하나도 간수 못하면서 어떻게 갓난아기를 책임지겠다는 거니? 라고 하셨어요. 저는 여동생 편을 들고 싶었지만 아기를 낳으면 동생이 너무 힘들어할 것이 뻔했기 때문에 마음껏 지지해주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동생이 아기를 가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아기 아빠인 동생 남자친구는 바로 도망을 갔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기를 낳으면 졸지에 미혼모가 되는 거였죠. 그런데도 동생은 낳겠다며 고집을 부렸습니다. 산부인과에서도 아기를 낳으면 산모가 위험해진다고 하면서 동생을 설득했지만 결국 동생은 아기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조카를 낳은 동시에 동생은 하늘나라로 갔답니다. 부모님은 펑펑 우시면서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해야 했냐? 라고 했고 동생의 아기 보고 엄마를 죽인 괴물이라며 손주 취급도 안 했어요. 손주랑 붙어 있으면 저희 동생처럼 자기들도 죽일 거라나 뭐라나. 그리고 동생이 죽기 전에 저에게 언니, 내가 죽게 되면 우리 아기 언니가 키워줄 수 있어? 라고 했어요. 저는 동생이 생명을 포기하고 아기를 낳을 정도로 애정을 듬뿍 담아서 낳은 아이를 혼자 놔둘 수는 없었기 때문에 동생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기 위해 아이를 키우기로 했답니다. 물론 쉽지 않은 결정이었고 부모님도 저에게 너 그 아이 키우는 순간 우리랑 인연도 끝이다 라고 하시며 말리셨죠. 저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지만 죽은 동생이 너무 가엽기도 했고 너무 어리고 사랑스러운 아기가 무슨 죄가 있다고 버려져야 하나 싶더군요. 그래서 저희 조카 원정이를 꼭 잘 키우리라고 다짐했습니다. 원정이를 데리고 집을 나와서 혼자 방을 구해서 살았고 정말 친자식처럼 키웠어요. 저는 원정이를 낳지 않았어서 모유 수유도 하지 못했고 매일 분유만 타서 먹이는 것이 너무 미안했습니다. 원정이는 여자아이인데 저와 같은 여자라서 그런지 정말 저를 잘 따랐고 동생을 닮아서 너무 착한 거 있죠? 다른 사람들이 신기해할 정도로 울지도 않고 떼쓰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제 자식처럼 기르다 보니 다들 저에게 원정이 엄마는 좋겠다 라며 저를 원정이의 엄마라고 불렀어요. 저는 저 원정이 엄마 아니고 이모예요 라며 정정했죠. 원정이가 커가면서도 원정아, 나는 네 엄마가 아니라 이모야 라고 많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원정이도 저를 이모라고 불렀고 엄마의 존재를 궁금해할 때마다 원정이 엄마는 하늘에서 지켜보고 계셔 라고 했죠. 그런데 원정이가 커갈수록 자신이 엄마가 제 여동생이고 하늘나라로 간 것을 아는 눈치더라고요. 저에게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아마 제가 명절 때마다 동생의 묘지에도 가고 제사도 지내다 보니 아는 것 같았어요. 원정이는 공부도 잘했고 성실해서 제가 일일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명령하지 않아도 자기가 할 일은 척척 했답니다. 그리고 수능이 끝나자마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용돈벌이를 스스로 했고 친구들도 자주 저희 집에 데리고 오면서 같이 놀았죠. 다행히 엄마 없이도 저렇게 해맑게 자라준 원정이가 너무 고맙고 기특했습니다. 원정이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중소기업에 취직했어요. 저는 원정이가 어느 회사에 들어가든 상관이 없었고 그저 원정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라고 늘 말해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원정이도 자기가 들어간 회사에 만족하는 것 같았죠.
회사에 들어가고 얼마 되지 않아 원정이가 중요하게 할 얘기가 있다며 저를 불러 앉히더라고요. 이모, 내 얘기 잘 들어? 사실 오래전부터 만나던 사람이 있는데 곧 결혼할 것 같아. 내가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저는 원정이가 갑자기 결혼을 한다고 하니 너무 슬펐고 늘 제 옆에 딱 붙어서 뭐든지 함께했던 딸 같은 존재가 이제는 제 손을 떠난다고 하니 믿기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무 말 못하고 울먹거리고 있으니 원정이가 저를 꼭 안아주며 이모, 내가 결혼하면 멀리 떠나? 자주 올게. 그냥 나는 이제 이모가 인생을 이모를 위해서 살았으면 좋겠어. 나 이렇게 자라게 해준 것도 다 이모 덕이야. 이제는 이모 하고 싶은 거 다 해. 생각을 해보면 원정이는 주위의 친척이 저밖에 없었어요. 아버지는 얼굴도 몰랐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도 원정이가 태어나자마자 사람 죽이는 손주라면서 아이를 거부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원정이를 데리고 나온 그 후로 단 한 번도 연락을 해본 적도 없었고요. 그래서 원정이는 뭐든지 저와 함께 했었고요. 어린아이가 너무 딱해서 제 일생을 원정이에게 올인했어요. 그런데 이제 원정이가 다른 삶을 살아간다고 하니 걱정이 되긴 했지만 믿어보려고 했답니다. 원정아, 나는 네가 행복하기만 하면 돼. 결혼하려는 사람 좋은 사람 맞지? 음, 그럼 곧 인사하러 올게. 이모가 보고 어떤지 판단해줘. 원정이와 결혼하려는 사람은 무려 이 년이나 만났고 원정이도 이제 이십 대 후반이라서 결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원정이는 일주일 후 자신의 남자친구를 데리고 와서 저희 집에서 식사를 하자고 했고, 저도 오랜만에 요리 실력을 발휘해서 상다리가 부러질 만큼 많은 요리를 했어요. 원정이가 데리고 온 사람은 정말 싹싹했고 어른한테 예의가 정말 바르더라고요. 이미 그 사람은 원정이가 어떻게 자라왔는지 배경을 다 아는 사람이라 깊은 설명이 필요가 없었죠.
원정이 이모님, 원정이 이렇게 예쁘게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꼭 원정이 행복하게 해줄게요. 저 믿고 맡겨주세요. 그 사람의 듬직한 말에 저는 원정이가 좋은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을 했답니다. 그 사람도 부모님께서 이혼을 했고 아버지와 단 둘이서 살고 있다가 취직을 한 뒤 집에서 나와 회사 근처에 혼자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 집안과 저희 집안은 비슷해서 더 안심이 되었고 원정이가 시댁살이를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 한시름 놓을 수 있었어요. 저는 결혼을 하는 것을 허락했고 그 사람은 밥을 먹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원정이가 그 사람을 보내고 저에게 와서 이모, 잠깐 얘기 좀 하자 라고 하더라고요. 이모, 나 이모를 엄마처럼 생각하는 거 알지? 나의 하나밖에 없는 가족이잖아. 그래서 그런데 혹시 혼주석에 앉아줄 수 있어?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정말 그래도 되겠니? 저는 울면서 원정이의 손을 잡았고 원정이도 당연히 그래도 되지. 엄마도 하늘에서 너무 좋아할 거야 라고 했어요. 그때 원정이와 저는 안으면서 펑펑 울었네요. 저는 그때부터 아직 상견례도 하지 않았는데 결혼식 날에 무슨 한복을 입을지 고민을 했네요. 정말 기대가 되었고 원정이에게 너무 고마웠거든요. 드디어 키운 은혜를 이렇게 갚아주네 하면서요. 아, 그리고 그때 저는 만난 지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사귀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남자의 이름은 김주석인데 정말 따뜻하고 다정한 사람이죠. 저는 사실 이번 인생은 원정이 하나로 너무 크나큰 선물을 받은 거나 다름이 없었는데 인연은 갑작스럽게 생긴다더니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될지 어떻게 알았겠나요? 그 사람은 제가 원정이라는 조카와 함께 살고 있는 것을 알고 제 사정을 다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도 아내와 이혼을 해서 살고 있는데 지금은 아예 연락도 안 하고 산다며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도 아들이 한 명 있는데 그냥 연락만 하고 지낸다고 했어요. 저는 혼자 살고 있는 그 사람 집에서 자주 놀러 가서 맛있는 음식도 해먹고 데이트도 자주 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원정이에게 남자친구가 생겼다는 사실을 말하기에는 조금 부끄러웠지만 제가 최근 들어 집에도 잘 들어오지 않고 휴대폰만 붙잡고 있으니 이모, 남자친구 생겼지? 라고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거짓말을 못하는 성격이라 티 났어? 라고 대답했죠. 원정이는 사실 알고 있었는데 제가 말을 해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제가 말할 기미가 보이지 않으니까 먼저 말을 했다고 해요. 이모, 혹시 나 때문에 망설였던 거면 괜찮아. 나도 곧 결혼하잖아. 그 아저씨와 행복했으면 좋겠어. 결혼하면 더 좋고. 그렇지 않아도 결혼하면 혼자 있을 이모가 걱정됐는데 옆에 누군가 있다니 내가 더 좋다. 원정이의 생각지도 못한 대답에 저는 너무 기뻤습니다. 그 사람과 데이트를 하던 도중 말했어요. 원정이가 곧 결혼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요? 저희 아들도 곧 결혼한다고 하는데 신기하네요. 그러게요. 정말 신기하네요. 그런데 주석씨, 우리 원정이 결혼할 때 식장에 와주실 수 있어요? 밥이라도 먹고 가요. 그리고 우리 조카가 주석씨 많이 보고 싶어 해요. 다행이네요. 조카가 저를 좋게 봐주다니. 그럼 가야죠. 그런데 미선씨. 주석씨는 말을 굉장히 주저하더라고요. 내가 미선씨 옆자리에 앉을 순 없을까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놀라서 양손으로 제 입을 막아버렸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네? 주석씨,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만난 지는 얼마 되지 못했지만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운명인 사람을 만나면 귀에서 종소리가 들린다는 것을 경험했어요. 저는 미선 씨가 제 운명이라고 확신합니다. 어떠세요? 저는 주석 씨가 너무 좋았고 주석 씨와 다르게 첫 결혼이라 설렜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고 얼른 원정이에게도 소개를 해주고 싶었어요. 원정이의 혼주석에서 혼자 앉아있을 제가 너무 외로워 보일 것 같았는데 주석씨와 함께 있으면 너무 즐거울 것 같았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원정이에게 그 사람이 저에게 청혼을 했다고 말했어요. 정말이야? 너무 다행이다. 좋은 분 맞지? 그럼 나도 결혼하고 이모도 결혼하네. 너무 좋다. 정말 나중에 소개시켜줘. 어떤 분이 우리 이모 마음을 훔쳐가셨는지 너무 궁금하다. 저는 한평생 혼자서 모든 짐을 안고 살아왔는데 이제는 저의 모든 것을 반으로 나눠줄 사람이 생겼다는 것이 너무 기뻤죠. 이모, 혼주석에 같이 앉으려면 우리보다 먼저 결혼식을 올려야 하는 거 아니야? 이번은 내가 양보할게. 우리가 결혼식을 조금 미룰게. 원정이는 저에게 먼저 결혼식을 올리라고 했고, 그래서 원정이에게 얼른 주석씨를 소개해줘야 했습니다. 주석씨의 아들도 저를 너무 보고 싶어 한다면서 아버지가 재혼을 한다고 하니 믿기지 않는다고 했다더군요. 생각을 해보니 저에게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다 큰 아들이 생긴다고 하니 조금 신기했습니다. 그때 나이도 좀 있고 하니 아기를 가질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주석 씨의 아들에게 정말 성심성의껏 친어머니처럼 대해줄 것이라고 결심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주석 씨 회사 근처에서 주석 씨와 점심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저의 조카 원정이가 전화가 오더라고요. 이모, 나 지금 남자친구랑 데이트 중인데 혹시 만날 수 있어? 셋이서 같이 밥 먹자. 다행히 원정이와 원정이 남자친구는 주석 씨의 회사 근처에서 데이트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주석 씨와 식사 중이라고 했고, 원정이는 오히려 그럼 잘 됐다. 곧 가족이 될 사이인데 인사도 드릴 겸 같이 넷이서 식사하자 라고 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잡힌 식사 약속에 저와 주석 씨는 당황하긴 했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해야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저는 주석 씨의 아들에게, 주석 씨는 제 조카 원정이에게 잘 보이고 싶어 했어요. 그렇게 십 분이 흘렀고 저희 테이블로 원정이와 원정이 남자친구가 왔어요. 그런데 주석 씨와 원정이 남자친구는 서로를 바라보며 동공이 흔들렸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군요. 그런데 갑자기 원정이 남자친구가 아버지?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잘못 들은 건가 싶었는데 주석 씨의 표정도 너무 이상했어요. 알고 보니 원정이 남자친구와 주석 씨는 부자 관계더라고요. 이때까지 주석 씨가 말했던 자신의 아들이 곧 결혼을 한다는 것이 바로 우리 원정이와 결혼을 한다는 것이었답니다. 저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제가 당황한 만큼 원정이도 굉장히 당황을 했더라고요. 우선 다들 집으로 돌아갔고 저와 원정이는 함께 살기 때문에 같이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원정이가 결혼을 하면 저는 주석 씨와 사돈 관계가 되기 때문에 저희의 관계는 끝이 나게 되는 것이고, 제가 주석 씨와 결혼을 하게 되면 원정이와 원정이 남자친구는 친척 관계가 되기 때문에 족보가 꼬이게 되는 거죠. 어떻게든 둘 중에 한 커플은 헤어져야 하는 상황인데 그래도 헤어져도 가족 관계가 되다 보니 자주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헤어진 연인이 가족이 된다니 정말 하늘도 무심하시지. 정말 솔직히 말하면 저는 제 인생을 포기하고 이때까지 모든 것을 원정이에게 맞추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야 제 삶을 찾고 저의 천생연분을 만난 것 같았는데 또 원정이 때문에 포기하기는 싫었습니다. 그리고 포기를 하더라도 주석 씨와 친척 관계가 되니 나름 속으로는 원정이가 자신의 결혼을 포기해주거나 혹은 아예 둘 다 관계를 포기하기를 원했죠. 그런데 그때 원정이가 난 이 결혼 포기 못해 라고 하는 겁니다. 난 내 남자친구를 너무 사랑하고 다시는 이런 사람 못 만날 것 같아. 그러니까 이모, 미안한데 이번 딱 한 번만 이모가 양보해주라.
저는 아주 당당하게 저보고 헤어지라고 하는 원정이가 조금 미웠어요. 원정아, 내가 다른 건 다 양보해도 이건 양보 못하겠다. 내가 너를 평생 동안 엄마 노릇하면서 내 삶 다 포기하고 살았는데 너 이번 한 번도 양보 못 해주니? 그리고 헤어지면 가족이 되니까 자주 볼 텐데 나는 절대 그런 거 못해. 네가 네 남자친구랑 헤어지던지 아니면 우리 둘 다 헤어지던지 둘 중에 하나만 하자. 이모, 내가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내가 어릴 때부터 이모한테 키워달라고 했어? 그리고 내가 이모 삶 포기하라고 했냐고. 그냥 차라리 나를 보육원이나 고아원에 보냈으면 이런 일 없었을 텐데. 저는 원정이의 말을 듣고 정말 억울하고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손이 원정이의 뺨으로 향했습니다. 저도 때리고 나서 정신이 차려지더군요. 기껏 키워줬는데 이모한테 하는 말이 고작 이거라뇨. 그리고 남자 하나한테 빠져서 이모한테 못하는 말이 없구나 싶더군요. 원정이는 생애 처음 보는 저의 그런 모습에 너무 놀라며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이모, 나 이모한테 방금 맞았으니까 이모가 양보하는 거지? 뺨 맞은 걸로 이모가 그 아저씨랑 헤어지는 걸로 해. 저는 그런 원정이의 고집을 꺾을 수 없었어요. 원정이는 하나에 꽂히면 그것만 하는 성격이거든요. 저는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고 원정이는 외투를 챙겨 밖으로 나갔습니다. 저는 정말 주석 씨랑 헤어져야 하는 건지 고민이 되었어요. 나이가 사십이 넘었고 드디어 평생 함께할 사람을 찾았는데 이런 우연이 다 있나 싶더군요. 원정이는 아직 어리고 만날 남자도 많으면서 이렇게 자기 생각만 하다니 너무 슬펐습니다. 저는 주석 씨의 연락도 다 무시하고 오로지 집에서만 하루 종일 있었어요. 세상을 다 잃은 기분이었고 주석 씨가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그때 집으로 누군가 찾아왔고 저는 인터폰으로 밖을 살펴보니 주석 씨더라고요. 그래서 문을 열어주었는데 보자마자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미선 씨, 주석씨, 우린 안 되는 관계라고요. 원정이가 주석씨 아들이랑 결혼을 한다네요. 아니에요, 미선씨. 원정이가 저에게 직접 찾아와서 말했습니다. 자기 이모 잘 부탁한다고 하면서요. 주석씨가 말하기를 원정이가 저에게 뺨을 맞고 모진 말을 내뱉고 나간 후 주석씨를 찾아갔다고 하네요. 아저씨, 저희 이모 평생을 저를 위해서만 살아서 저밖에 모르는 바보예요. 그런데 아저씨가 이모를 데리고 간다고 해서 너무 걱정되는 마음에 너무 욱해서 이모한테 모진 말을 해버렸어요. 그런데 아마 이모도 저한테 미안해서 바보같이 또 자기 결혼 포기하고 저한테 양보할 게 뻔해요. 그래서 미리 아저씨한테 말하는데 이모한테 이제 짐 덜어드리고 아저씨와 평생 함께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아저씨 아드님과 헤어지려고 합니다. 이렇게라도 이모가 저를 키워주셨던 은혜를 갚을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 저는 이제 집을 떠나서 다른 지역에서 혼자 살 거예요. 저를 찾아오진 말아주세요. 저희 이모 잘 부탁드려요. 라고 자기 할 말만 하고 갔답니다. 저는 저의 행복을 위해서 원정이에게 포기하라고 했는데 원정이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줄 몰랐어요. 그렇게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원정이의 말대로 저는 주석씨와 결혼을 했고 원정이는 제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답니다. 이제 저에게 빚을 다 갚은 것 같다면서 다른 지역으로 가서 살고 있어요. 이제 저희는 가끔 명절에만 얼굴을 보고 연락은 자주 합니다. 이제서야 저도 제 삶을 오로지 저를 위해서 살 수 있을 것만 같아요. 원정이는 이제 저의 손에서 벗어나 혼자서 자유로운 세상을 살게 되었고, 저도 주석씨와 단 둘이서 알콩달콩 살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